이거 맞으면 미국으로 간다.
헤이.
어, 뭐야?
<laughs>
마라톤 한다고 마라톤. <laughs>
야, 미국으로 보내드립니다. 미국으로 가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허디예요. 오늘은 떠기님, 필즈님, 우락님과 함께 럭키블럭 레이스를 플레이해볼게요. 자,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네, 전 여기 할
아, 내 유튜브에 허디님 나왔다.
야, 나 초록색.
아.
우리, 우리 규칙, 규칙이
자, 셋, 둘, 하나 하면 시작하는 겁니다. 아니, 잠깐만, 규칙.
색깔이 있었구나.
제작자 아, 아크님과 분바님.
이거
자.
obsidian이 lucky block이래요.
네.
오, 이게 모드 없이 럭키블럭을 할 수 있죠.
네.
스폰 포인트 할 것.
길게 놓여져 있는 obsidian은 캐지 말고 그냥 obsidian만
네.
오케이.
곡괭이 알아서 갖고 가고. 일단은 나 초록색 여기.
저, 저 빨간색으로 갑니다.
난 여기.
자,
남자는 레드죠. 자, 셋, 둘, 하나 하면 시작합니다.
오케이.
셋, 둘, 하나, 시작!
아, 어,
야.
야!
이게 진짜 나오는 거야?
어, 나, 나, 나오는 거 아니에요?
모드 없이?
모드 없이, 모드 없이.
와, 나온다, 나온다, 오.
아, 나 야간 투시야! 아!
이?
너무 느리다.
저 야간 투시인데요.
아, 이거 철곡갱이라니까 너무 느려.
와, 오.
어, 뭐야, 뭐야, 뭐야. 이번엔 뭐야?
오케이, 좋아, 좋아.
모루. <laughs> 주작이다, 이거.
지금 다들 뭐 나오거든? 뭐 김치도 나오고 나오는데.
여러분, 허디님 유튜브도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어, 감사합니다.
오케이. 뭐야, 이번엔. 다이아몬드, 오케이, 좋아.
기대할게요.
다이아몬드 좋아.
네. 허디님 사랑해요.
예?
저도요.
어.
<laughs> 지금 컨텐츠 하는 중에 지금 고백하면 어떡해?
<laughs>
이건가?
허디님 팬 여러분, 허디님은 제 거예요.
어,
아, 아니야.
아이템들이 많이 나오는.
와.
어, 아니, 이거 주작이다, 이거 진짜.
왜, 왜, 왜? 오, 다이아 갑옷.
아, 이거 쓰레기만 나온다. <laughs>
왜 이렇게 좋은 게 안 나와?
어, 뭐야, 이번엔.
인성이 그니, 그러니까 그렇지.
허디야, 뭐 잘 나오냐?
상자! <laughs> 야, 이거 주작이라니까, 진짜.
허디야, 잘 나오고 있냐?
왜 이래?
어, 갑옷.
어, 이번에는? 뭐야, 뭐야, 이번엔. 고양이 똥.
와우.
아, 실화냐, 이거?
고양이 똥이 나왔다고?
어. <laughs> 주작이다, 이거, 진짜로.
이거 뭐냐? 야, 네더 석영이 왜 나오냐?
오케이.
뭐야, 이번에는.
오,
안짱. 아이씨.
어, 야, 돼지고기 나왔다.
어, 여기 점프.
하나, 둘,
점프.
오, 점프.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아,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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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점프 싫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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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거길 빠지냐?
점프만 깼고요.
이거 먼저 빨리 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지.
어, 야간 투시다, 또.
어, 빨리 하는. 이거 일단 이거 다 깨야 돼, 다 깨야 돼.
다 깨야 돼, 다 깨야 돼.
아, 아이템이 안 나와.
이거 밑에 레, 이거 흑요석 깔려 있는데 이거 캐도 되냐?
야, 밑에 이거 밑에 세 개 깔린 거는 캐면 안 돼.
어, 용암이야! 아, 주작이야, 이거.
이거 밑에 세 개 깔린 거 스폰 포인트 하는 곳 아닌가요?
어, 그러죠.
어, 그 가운, 그, 어.
그쵸? 그게 좋을 것 같아요.
맞아.
어, 다이아검.
맞아, 그런 게 좋을 것 같아.
네네.
이게 redstone 회로로 하는 거구나.
음, 모드없이 럭키블럭.
아, 맵 잘 만들었다. 근데 이거 싸우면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어, 다이아가원.
엄청난 노가다네, 이거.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좀만 더.
나왔다고? 벌써?
아이, 좀만 더.
아, 저 주작, 주작이다, 주작이다.
근데 내가 일 등 할 건데.
아, 주작이다, 이거 진짜로.
내가 일 등 할 건데.
어, 황금사과 좋아.
이거 obsidian 다 깨라.
황금사과 좋아요.
어, 활이다. 근데 화살이 없네.
활이, 활이요?
하리.
아니에요, 아니에요.
활이요?
하리.
어, 화살 나왔다.
<laughs> 하리. 화살. 오케이, 화살 하나.
앙. 어, 다이아몬드 갑바다.
어, 나도 다이아몬드 갑바 있어.
뭐야.
뭐야, 이거.
오.
네더의 별. 아, 이거 실화냐?
실하다.
자, 스폰 포인트 하고.
이거 주작이다, 진짜로.
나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우락이가 일 등 할 것 같아.
떠기가 일 등 하지.
Redstone? 오케이, redstone.
우락이가 일 등 하죠.
하나만.
오케이. 뭐야, 이번에.
약!
아까 너무 난 쓰레기인데?
피스톤? <laughs> 오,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일단 난, 난이도
오, 이거 좋아. 오케이.
어, 저 왔어요, 허디님.
일단, 일단 싸우지 말고 나, 난이도
님, 여기
잠깐만, 잠깐만, 이거. 자, 준비하세요.
바꿔.
준비물이, 아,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준비물.
준비해, 준비해.
뭐야, 저 머리 왜 저래? <gasps>
자, 싸울
야,
난이도 바꿔, 일단.
준비하세요.
어.
머리 크다. 대두다.
아, 왜 이렇게 부자야, 다들.
뭐야, 나 이거 갑옷 이거 했는데.
와, 떡이 저거 부자다, 저거.
야, 이거 뭐야.
<laughs>
자, 일단 양, 양쪽, 양쪽 모서리에서.
딴님들.
잠깐만, 잠깐만. 고양이 똥. 칵, 태. 먹어, 먹어.
<laughs> 아닙니다.
아, 난이도 보통이죠?
네.
오, 활, 활, 활.
어, 뭐야, 뭐야, 뭐야.
야, 활 있어, 활 있어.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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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에이, 와, 일단 왔으니까 마지막 남은 사람이 이기는 거죠.
허디 활 있어, 허디 활 있어.
네.
당연하죠.
준비
그렇죠?
당연하죠.
시작. 싸워, 싸워, 싸워.
싸워, 싸워, 싸워!
아!
야!
야!
야, 밀치기. 아!
아하!
아파, 아파.
안녕히 가세요.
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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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투스. 어, 야!
야, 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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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디.
빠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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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꾸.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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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허디, 허디, 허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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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황금사과, 황금사과.
야!
야!
아, 나 정말이야.
야, 죽어!
야! 야!
제발 죽어, 제발 죽어. 제발.
바로 파이브야. 어, 어디, 어디, 어디.
허디, 허디, 허디 죽여, 허디 죽여,
야,
잡아, 잡아, 잡아.
허디 죽여.
아하!
잠깐, 잠깐.
떼기.
저로 가, 저로 가, 저로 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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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이거 왜 그래? <laughs>
왜, 왜, 왜.
야, 타격 반동 사십인데, 이거? 막대기?
어디, 치기.
이거 맞으면 미국으로 간다.
에이,
어, 뭐야?
<laughs>
마라톤 한다고, 마라톤.
야, 미국으로 보내드립니다.
처음으로 왔어요.
미국으로 가세요.
밀치기 봐, 저거.
나 밀치기 해가지고 첫 부분으로 왔어.
아! 야, 미국으로 보내드립니다. 아! 자, 미국으로 보내드립니다. 아!
<laughs> 야,
아,
어, 뭐야.
밀치기.
야!
오케이. 나 화염저항 있어.
어디야?
야!
야, 야.
야, 뭐야, 뭐야. 어, 뭐야.
야!
시작! 싸워! 싸워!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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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파, 개 아파. 아, 개 아파.
아!
아, 필 죽였다.
와!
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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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저 허디님 활 있어.
어, 뭐야? 어,
자,
어, 나, 나하고,
어, 배고픔.
어.
야, 야, 나 피 없어! 야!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야!
아니, 어디로, 얼로 가, 얼로 가, 얼로 가.
떠나. 일로 와요.
어디 일로, 어디 일로 가, 일로 가.
빨리 끝내, 빨리 끝내자.
우락아, 일로 와.
여기 우락 있어, 우락.
블럭으로 만들어 버릴까?
우락있다, 얘.
럭키.
아! 아파!
튀는 거 봐.
오케이. 와, 아이템 봐, 우락.
어, 나도 먹을래, 나도 먹을래.
와, 죽인다, 진짜로.
와, 아이템 봐.
아.
와우.
아리.
와.
활이 사기였습니다, 저는.
그니까, 활이 뽑히네.
아.
클래스 봐.
자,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같이 럭키블럭 레이스를 했는데 제가 이겼네요.
아.
어쨌든
아,
아, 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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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재밌었죠?
알, 알, 진짜 사기야.
재밌었죠? 어쨌든 재밌게 보시길 바라고. 어, 뭐야, 게임 모드인가? 그럼 이만 뿅.
어, 네, 게임 모드입니다.
야.
바이, 빠빠이.
어.